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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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다 빠바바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긴급 코타츠쇼의 MC 서애덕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모로스 분들을 모시게 됐는데요. 모로스 분들이 프리 유니버스 3기생 여러분들인데 정말 잘생긴 남정네 세 분이 계세요. 근데 제가 딱 한 분이나 최대 두 분까지 모시고 코타츠쇼를 진행했는데 그것도 다 안면이 튀어져 있던 구면 지인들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처음으로 케미를 맞춰보는 분들인데 세 분이셔가지고 조금 제가 사비를 털어가지고 마법의 코타츠를 주문했습니다. 자, 제가 3, 2, 1 하면은 다 같이 히염 외쳐주세요. 3, 2, 1, 히염 외쳐주세요. 짜! 마법의 코타츠로 코타츠를 최대한 늘려봤습니다. 많은 비용이 들었고요. 쉽지 않은 그거였는데 제가 또 힘을 내서. 휴. 그리고 또 인원수가 많아지니까 그냥 할 수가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또 제가 영화 감독님한테 빌려왔거든요. 21대 9 비율. 인물이 많이 나오고 근데 그게 또 이렇게 주민이 잘 되려면 좀 이 영화관 비율을 채택해야겠다고 시네마 <laughs> 비율을 조금 채택해가지고 오늘은 인원이 많은 관계로 21대 9 비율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진행해보는 크기인데 또 이렇게 해야 오늘 좀 맛이 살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가지고 자, 그럼 이제 모로스 분들 한번 오늘의 주인공분들 모셔보겠습니다. 빠밤. 사운드 체크 좀 해주세요.
나,
아, 아.
그냥 말하면 되나?
들리시나요?
잘 들립니다. 여러분들, 모로스 분들 그 마이크 체크 한 번만 해볼게요. 카이로님부터.
나 카이론 베르티아니스.
목소리 어떤가요? 저랑 비교해서 사운드를 맞춰야 돼서
다들 잘 들리나?
작으면 키워드릴게요. 잘 들린다고요? 그럼 더 키워드릴게요. 이따 가서 작다고 하시는 분 꼭 생기기 때문에 적당하다 그러면 좀 키워줘야 돼요. 좋고.
나 잘 들리는가?
자, 카이로님 목소리 너무 좋죠? 근데 너무 이상한 사람이란 걸 오늘 꼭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고 싶기 때문에. <laughs>
뭐 본질을 꿰뚫고 계시네 이미.
음.